11월 28일에는 서울시에서 개최된 서울 빅데이터 포럼 국제행사에서 이경전 교수가 사용자 중심 AI keynote 연설을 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12월 미국에서 세계경제포럼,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컨설리언트 등의 AI 전문가 및 미래경제학자들과 사용자 중심 AI 공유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였습니다. 지난 8월 UCAI 주비 모임, 또 10월 발긴 모임을 거쳐서 오늘 창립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포럼의 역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UCAI 포럼의 주관기관인 한국경영학회의 회장을 맡고 계신 한상만 교수님께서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창립기념 세미나를 통해서 앞으로 전 세계의 모든 국가의 public sector, 정부들이 모이는 허브가 되고 또 이 포럼을 통해서 이 AI를 연구하는, 특히 사용자 중심의 AI를 연구하는 모든 학자들과 대학들이 모이는 허브가 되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그런 발걸음이 시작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자리에 이렇게 힘을 실어주시고 함께해 주신 참여기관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창립하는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 포럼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잘 산다는 우리 개회사문을 잘 열어주셨습니다. 축사 순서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배출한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자 우리 모두가 존경하는 반기문 전 UN사무총장님께서 직접 자리를 하지 못하셨지만 UCAI 창립 세미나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내외귀빈 여러분, 참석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현장에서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 포럼 창립 세미나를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큰 기쁨이자 영광입니다. 제가 역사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변곡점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기 이전에 와 있습니다. 위르겐 슈미트후버 박사님은 소위 현대 인공지능의 아버지로 불리고 있는 분인데요. 그리고 또 오늘 포럼의 공동의장을 맡아주셨는데요. 개인화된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모두가 모바일 폰을 휴대하는 것처럼 AI도 개인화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이 그 시점이 앞당겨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는 AI가 더 이상 빅테크 기업들의 전유물이나 전유되는 그런 기술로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애플 원 컴퓨터를 이전에 캘리포니아에서 스티브 잡스 차고에서 40여 년 전에 처음 만들어서 판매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 퍼스널 컴퓨터 내지 이 PC의 시대가 오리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합리적인 가격대에 PC 한 대씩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오늘 열린 창립 세미나가 새 시대를 여는 출발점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와 그의 동료들이 작고 소박한 차고에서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저희는 그때보다는 훨씬 더 여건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창립 세미나가 개최되는 장소는 대한민국 전경련 회관 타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하며 오늘 포럼의 창립 세미나가 AI를 통한 더 나은 세계의 신호탄을 쏘아올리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기원을 열어가라는 또 에에 대한 좋은 덕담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멀리 중동에서 귀한 손님께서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개발 미래부 장관이신 오후드 알루미 장관이십니다. 알루미 장관님은 지난해 10월 한국을 방문하셔서 정부 관료 및 서울시 및 부산시 주요 인사를 만났습니다. 특별히 박경양 하렉스인포텍 대표이사와도 교분이 두터우십니다. 다음 달 아랍에미레이트 알루미 장관 초청으로 두바이에서 개최되는 World Government Summit에 박경양 대표와 이경전 교수가 참석할 예정입니다. 알루미 장관의 또 축하 영상을 또 박수로 시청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UAE에서 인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 포럼 창립 세미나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주제는 UAE를 비롯해서 전 세계 정부에게 중요한 주제입니다. 인공지능은 오늘날 공공부문 현대화의 중심에 있고 또 우리 모두의 삶에 있어서 필수적인 일부가 되었습니다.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우리 모든 일상적인 활동에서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인류의 가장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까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AI가 제시하는 도전 과제들도 있는데 그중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사용자 데이터에 대한 통제의 부족입니다. 오늘날 그 어느 때보다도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이 바로 해결책이고 또 미래라는 사실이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정부는 AI 역량을 키워서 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고 있으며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은 무한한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UAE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한국과 함께 협력해서 이 사용자 중심 AI를 통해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또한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정부가 맡은 일을 보다 잘할 수 있도록 모색해 나가는 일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을 플랫폼으로 삼아서 주요 인사이트를 얻고 미래의 정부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UCAI의 보급을 위한 전 세계를 강철 같은 체력으로 뛰고 있습니다. 2022년 한국경영학회에서 경영혁신 대상, 그리고 제47회 발명의 날 철타분장을 받으셨고 하이테크 어워드 모바일 부분에서도 수상하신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UCAI 포럼의 핵심 역할을 하고 계시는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의 새로운 new father인 박경양 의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UCAI, UCAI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은 우리 인류를 더 나은 세상, 더 좋은 세상으로 안내할 것이며 모든 사람의 행복과 이익, 복리를 증진시킬 것임을 확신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첫 번째 그 사례 발표는 그 후안자라테 대표님께서 하시는데요. 후안자라테 대표님은 이번에 주제가 AI 공유 방식으로 국가 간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최신 동향이라는 주제로 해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후안자라테 대표님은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 부보좌관 및 재무부 테러방지 금융 차관보를 역임하셨으며 컨설리언트 창업자이십니다. 이 내용은 영상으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It's a privilege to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저는 후안자라테입니다. 오늘 이렇게 발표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타깝게도 서울에 직접 함께할 수는 없어서요. 이 좋은 컨퍼런스에 함께할 수 없어서 정말 안타깝지만 박 대표님 그리고 하렉스 유비페이 플랫폼 팀에게 오늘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조만간 서울에 가겠지만 안타깝게도 오늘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컨실리언트에서 제가 굉장히 많은 시간, 노력, 자금을 이 분야에 투입했습니다.
전 세계 유수 기관들과 손을 잡을 것이고 그 출발점이 바로 한국입니다. 하렉스 유비페이 플랫폼과 또 관련 당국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더 효과적이고 또 효율적이며 안전한 금융 시스템이라는 비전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를 우아하게 해결해주는 신기술을 활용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 유익한 세미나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그 발표로 이경전 그 교수님의 사용자 중심 인공지능 기술 비즈니스 모델과 산업 생태계 주제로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경전 교수님은 현재 경희대학교 빅데이터 연구센터 소장과 함께 또 포럼의 연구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이경전 박수님을 모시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데이터를 많이 교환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데이터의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나타날까요? 데이터를 어떤 사람한테 주는데 그 사람이 그걸로 돈을 벌면 좀 약이 오르겠죠. 알래스카를 팔아가지고 얼마나 지금 누가 파는 거죠? 제가 모르겠습니다. 알래스카를 미국에 팔아가지고 알래스카가 그렇게 valuable하게 됐으니 얼마나 약 올리겠습니까? 그래서 데이터를 혹시 어떤 사람한테 팔았을 때 그 데이터 가지고 어떤 사람이 굉장히 큰 돈을 벌면 제가 굉장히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은 데이터를 파는데 주저하게 되죠. 그래서 데이터를 파는 시장이 아니라 데이터는 내가 그대로 가지고 있고 내 데이터에 액세스하게 해주는 것을 허락하면서 돈을 버는 그것이 진정한 데이터의 교환 시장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 패널 순서입니다. 오늘 그 패널의 좌장으로는 한상만 한국경영학회 회장님이 맡아주시고, 토론자로는 박경양 하렉스 인포텍 대표이사님, 또 이경전 교수님, 박호진 사무총장 오셨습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처ㅚ형림 부산디지털혁신네트워크 이사장님, 그 다음에 저를 포함해서 5명이 함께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아마 개인 편차에 따라서 user centric, 사용자 중심 AI라는 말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생소하신 분도 있고 아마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아마 우리가 학생 때 돌이켜보면 공부할 때 모르면 그 단어를 자꾸 외우다 보면 그냥 단어에 익숙해지면 그 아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제 처음 생소하신 분들께서는 아마 이제 끝나고도 우리 이제 유튜브 또 이경전 경전 TV를 통해서도 그렇고 또 유비 플랫폼에 검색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또 언론상에 나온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도 작년에 이제 그런 user centric 얘기할 때 잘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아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주 접하고 이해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이 이제 벌어지는 것 같고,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제 그 토론이나 또 발표 쭉 보시면 알겠지만 뭐 네 분의 생각 일치하잖아요. 그 우리 후안자라테 또 이제 미국에 계시고 또 사우디아라비아 이제 교수님으로 계시는 또 우리 위르겐 교수님의 말씀들, 또 이경전 교수 말씀 다 이렇게 보면 이제 어떤 대세는 걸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빅테크 중심이 아닌 사용자 중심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중요한 그 기로에 있고, 또 최근에는 이제 또 메타버스 플랫폼이 뭐 사실 여러 가지 트렌드지만 이제는 그야말로 기존의 AI에서 beyond AI, 또 다른 그 세계로 넘어가는 그런 중요한 그 시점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미래를 이해하는 자가 그 앞으로 미래를 리딩한다 하는 그런 미래학자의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경전 교수나 우리 이제 박경양 의장님은 이 개념을 처음에 이제 설립하고 이렇게 구체화하고, 최근에 이제 commerce engine, 조금 후에는 또 이제 디지털 me 서비스까지 이제 굉장히 그 발전했습니다. 이것은 이분들의 이제 미래를 이해하기 때문에 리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user centric이라는 그 버스에 같이 올라타셔서 미래를 먼저 탐험하시면 좋은 여러분들의 개인의 성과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이제 서울시와 그 관련돼서는 지금 우리 이제 오세훈 시장님께서는 동행 매력 특별시 서울이라는 그 슬로건을 걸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이제 디지털 약자 해서 바로 디지털 격차 해소입니다. 근데 우리 이제 user centric의 비전 선언문 아까 발표했다시피 그 중에 실천 과제 하나가 바로 디지털 격차 해소입니다. 바로 이제 디바이스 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용에 대한 뭐 격차도 있겠지만 AI라는 좀 더 큰 차원의 그 격차를 해소해서 전 세계가 지역 구분 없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우리 서울도 서울 시민들이 AI로 격차 없이 똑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특히 이제 소상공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지금 저 울산 페달 하는 것처럼 그 많은 그 소상공인들이 어떤 그 고객들의 정보를 통해서 매출을 또 예측할 수 있고 거기에 준비를 할 수 있고 또 사용자 역시 그 추천을 통해서 개인의 편익을 도모하는 이런 부분도 그 공적 영역에서 정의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자리가 너무 귀중하고 소중한 자리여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서울시의 비전이 매력 동행 도시라고 말씀을 주셨고, 거기에 중요한 축이 디지털 격차의 해소고, 또 그러한 디지털 격차의 해소에 사용자 중심 AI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중요한 말씀이셨습니다.